아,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해? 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안 되겠다. 저 고질병 또 나왔네. 씨. 골대 앞에서 접는 거 저거. 어? 저 김영성.
그냥 인사이드로 툭 차면 골.
그러니까 골대 앞에서 접는 버릇 또 나왔네 저거 고질병. 저 그냥 1대1 아니었어?
그냥 툭 차면 골인데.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지?
설렌 거지.
어? <laughs>
<laughs> 가끔씩 설렐 때 있어. 보이면.
아? 괜찮아?
아, 청기도 너무 열심히 뛰네. 되냐?
열심히 뛰어야지. 와! 역시. 아, 역시. 아.
존나 이거 억까 아니야, 상대팀에서.
아, 진짜 저거는 막을 방법이 없어. 머리 하나 차이 나는데. 미끼야, 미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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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맛있다.
존나 상대팀에서 억까 당한 거 아니야. 그냥 멀뚱히 아 킵 하고 있는데
머리 하나 더. 네.
되냐? 아니네.
아, 너무 가까운데?
<laughs>
은채가 너무 간다. 은채 지금 간다.
스몰 스몰. <laughs>
왼발?
왼발? 아.
아, 슛! 와!
들어갔어?
어.
상대팀이 무너진다. 비 오니까 그나마. 야, 이거 땡볕이었으면 절대 못 뛰었다.
경수. 괜찮아.
그래서 저분 덮는다고 한번.
응. 저는 내가 봤을 때 왼발잡이가 맞아.
<laughs> 경수? 경수 왼발 쓰냐?
왼발밖에 안 써도 돼, 요즘에?
아, 그래? 아니, 아까
아니, 오른발잡인데 왼발 잘 쓰긴 하는데. 되게 많이 온다.
오늘 비 예보가 있었나?
응.
장난잖아. 아니, 예보는 찍히냐?
아니, 원래 있었어.
<laughs>
근데 내가 그냥 있었는데, 그냥 근데 있는데 안 오고 막 그랬잖아.
구름 예보였던 것 같은데.
원래 이번 지난주 화요일까지 예보가 있어. 화요일부터.
이거 만약에 비 오면 환불해줘?
근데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사인.
와,
지금 상대팀 0골인가?
깜짝.
골 몇 초?
제가 들어오기.
되냐?
아니?
위험했다.
힘들어. 아우, 뭐야?
상대팀에서 왼쪽이 안 와. 공격을 못해.
음. 가만히 죽겠다.
어?
가만히 죽겠다.
그래도 옷이 두꺼워서. 아, 더웠다.
<laughs> 씨. 농구 연습할까 또 농구를 하고 있네.
그래, 일단은 뭐 3달 동안 지금 런닝 됐고.
아, 어, 어우.
이게 뭐야, 이제 한 달 동안은 이제 뭐 드로잉이야, 이제?
한 2주면 되지 않겠어, 그거는?
그래, 2주 잡자.
이렇게 하나씩 step up 하는 거지.
그리고 3달 동안 이제 슈팅?
어. 너무 찍었나, 진짜? 오, 뭐, 어, 어.
어어어. 저건 배에 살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막은 거야. 어, 위험한데?
오, 이정철.
어, 확실해, 확실해.
<laughs> 아, 이정철. 지조 있어.
오신 같은 진짜.
<laughs> 오신 같지만 지조 있어.
아, 유로 2004 맞나? 2004?
2024.
아,
몇 년도에 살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2004면 뭐야? 그리스였나? 와, 선수 하나도 모르겠더라. 가방 엄청 바뀌었던데?
독일 떨어졌잖아.
아까 존나 억까 당하던데?
어.
와, 난 독일 우승 발견할 줄 알았는데.
생각이긴 했어.
누가 지금 제일 잘하지, 그러면?
지금? 아, 스페인?
스페인, 네덜란드도 떨어졌어?
네덜란드 떨어지지 않나? 지금 프랑스도 지금 못하고 있어가지고.
야, 프랑스 죽더라. 존나 어부지로 올라갔잖아.
어,
포르투갈에 떨어진 건가?
어. 네덜란드 아직 있어?
이제 4강이잖아. 오늘 또 하는 건가?
지금 8강, 아직 8강이야.
오늘 8강이지, 그러면.
어. 아직 잉글랜드 안 했어.
와, 선수 하나도 모르겠어. 페페 뛰는 거 보고, 야, 씨.
별표 잘하던데?
어. 그래서 마지막 불꽃인가?
그렇지 않을까? 근데 호날두 뛰면 뛴다던데? 호날두 은퇴할 때 같이 한다고.
야, 근데 호날두 은퇴하지 않았어? 아니야? 번복했어?
은퇴 안 했어.
국대 은퇴 안 했어?
어.
아, 그래?
아직 뛰었잖아.
어, 그래, 나 왜 국대 은퇴라고 왔지? 그 월드컵에.
아니야, 아니야. 자기 안 쓴다고 욕 존나 했잖아.
아, 봤어. 한국한테 찌발렸잖아, 근데. 아, 내가 못하긴 못하더라.
나이가 이제 기동력 이런 게 딸리잖아. 체력 같은 거. 기동력이 딸리지.
하긴. 나이가, 아, 그렇게 관리하는데도 역시 세월에, 오우!
어, 아니. 오, 머리였으면 들어갔다.
머리 99, 발 10. 입단 테스트가 누구야?
아까 그 사람, 간 사람, 어.
공격수? 와, 흑대인데?
뛰고 싶다는데, 모르겠어.
잘 안 오지 않을까?
노란 축구는
너무 과분한데?
과분한 거기보다는 너무
주겠냐? <laughs> 내가 아까 그 억까를 몇 번 당했는데.
좀, 오, 때려?
어.
아깝다. 병화 줬으면 뭔가 멋있었을 것 같아.
왼발? 왼발 절대 안 쓰지.
슈팅을 진짜 안 하는구나. 와, 끝까지 치는구나.
슈팅을 안 한다니까.
<laughs>
어, 드리블을 해, 드리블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여기서 또 꺾고. <laughs>
그렇죠. 여기서 때리기만 하거든. 그치. 이런 건 때려야지.
아, 아까 손흥민 볼 수 있었는데.
왜?
영등포 타임스퀘어 왔잖아.
거기 어때?
어, 뭐 팬사인회지 약간 행사 뛰러 오던데?
어. 옛날에 아차산에 왔었는데, 작년에.
어, 맞아. 걔 가끔씩 뛰잖아.
어.
개추.
고알레.
어제 갔다며 용인에.
어. 고알레가 아차산에서 오잖아.
근데 존나 쉽게 뛰더라. <laughs>
공 밟고 넘어지던데?
아, 그래? 몰라.
그거 영상 하나 떴어. 공 밟고 넘어지는.
아, 여기서 멈췄어. 주냐? Cutback. Cutback 주면 무조건 골이다, 이거. 아, 늦었다. 아.
막히지.
아니, 근데 저 cutback 저거 줬으면 무조건. 와, 비 붙여라. 오우.
오. 고.
제약. 억간데? 부당초 않다.
아, 까비. 아.
아, 늦었어. 아, 이거 그래. 이거 끝나. 에이. 저건 윈이 욕해도 뭘 할 말 없다. 주고. 눈 벌리고. 예. 에이. 형 들어갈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 보여, 쟤. 다 괜찮아 보이는데, 상태?
너네 발톱 아프다 그랬거든?
거대!
거대 윙백이야?
응.
아, 나 아까 아, 윙백이야?
아니, 거기 센터백.
아, 맞네. 아, 이상한가 싶었네.
거기 센백인데, 형 들어가면은 거대랑 바꾸고, 병아 센터백 보내고, 재하 윙백 보내고, 병찬이랑 투톱 들어가.
나랑?
응.
거대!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좀 더 뛰자! 얼마 안 남았어! 좀만 뛰어!
재하, 저렇게 힘 매가리가 없네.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이게 안 던져보면 좀 그래. 조절이 안 돼. 먹고? 억까 당했쥬?
응, 너무 미끄러워서, 저기가 특히나 미끄럽잖아.
그치. 저긴 겨울에도, 저긴 그냥 자체 미끄러워.
응, 응. 저 물 고이는 데라.
저 겨울에도 미끄럽고. 병아 올라가야지! 아이.
물이 고이니까.
<laughs> 그럼 억까 당하긴 해. 그 세 번 올라가면 한 번 주더라.
참 잘했어요. 약간 이런 것처럼.
어. 그래.
스티커처럼.
냈다. 이번엔 준다. 어.
어. 세 번 쿠폰 해자네. <laughs>
근데 아까 제대로 안 준 거 봤잖아. <laughs> 존나 억까 당한 거.
이거 바꾸자. 거대랑.
끝난 거 아니야? 끝났는데?
아니, 안 바꿔 끝났어. 응, 바꾸자, 바꾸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5분만 뛰어.
아, 괜찮아.
아, 5분만 뛰어.
안 볼게. 거대 괜찮지? 끄덕끄덕. 오케이.
<laughs>
지훈이가 19번인가?
어.
거대! 좀만 뛰어! 5분, 5분, 5분!
쟤 뭐하냐.
내가 보기엔 끝났는데? <laughs> 그냥 집중력이 끝났는데?
쟤는 포부는 안 되겠다.
그러게.
연계가 안 되나.
왜 이렇게 절지?
계속 저러. 풀백 있을 때 진짜 참 잘했는데. 드로잉만 빼면.
그러게. 여기서 아, 근데 그게 있어. 여기에서는 이게 보이잖아, 시야가.
어.
아, 아깝다.
매가리가 없어, 그리고 패스가.
이거 슛 안 가?
봐봐, 이런 건 패스가 매가리가 없잖아.
너무 어이없게 준다. 지훈아! 거대!
<laughs> 왜 자꾸 불러?
아, 혹시나 해서. 얘는 몇 분이야? 3분 3분이네. 아, 배가 너무 아파, 지금.
오케이.
와, 거의 뭐야. 화장실 한 2쿼터 뛰었어. 진짜로. 아. 나 오늘 이거 5쿼터째야, 지금. 경수 빠르지 않나?
빠른가? 빠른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덩치도 좀 있어서.
제치는 스타일인가?
어, 약간 드리블러? 약간 탈압박하는 스타일? 여기서? 아, 이렇게. 아, 왼발.
아, 진짜. 그치. 힘내자! 아무도 화이팅 안 하고.
10대 1?
10대 1이야?
음.
선수팀 어려 보이진 않은 것 같은데.
20대 중반에서, 아, 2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이라던데? 병아, 뛰어!
안 뛰어. <laughs> 쟤였으면 뛰었을 거야. 어.
<laughs> 태클 많이 하던데?
왜, 이게 몸이 안 가니 힘드니까. 좋아한데? 좋아한데? 넘어갔어요!
10이 아닌가?
먹었는데?
아, 뭐야. 느리네, 저 사람. 한별이 진짜 느린데. 비슷비슷하네.
때려? 이걸 때려? 아, 그렇구나.
페이크다.
Cutback? Thank you? 지났나 보다. 체력이 조금 많이
염병하네.
갈겼네.
씨.
아우, 연병하네, 이병아.
먹혀라. 먹혀라.
아, 이거 제마에 살렸다, 진짜, 이병아.
아. 병아! 나이스! 야, 저 윙백에서 저지하고 있어. 야, 씨. 결론은 재만이 엔딩이었네.
뭐야.